안녕하세요. 세운청계상가 신안전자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힐링 사운드에서 새롭게 출시한 에이치에스 이엠 육십육이라는 에코 기능 무선 마이크를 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기존에 에코 마이크는 이렇게, 어, 핸드 송신기가 매우 컸습니다. 아, 그 이유는 이 액정 창에서 마이크에서 버튼을 이용하여 에코를 조절을 했기 때문에, 어, 크기가 크고 가, 가끔 가다, 어, 오작동 나는 경우가 있었죠. 이 버튼을 잘못 눌러서 오작동 나는 경우가 있었는데요. 새로 나온 그 에코마이크는 이렇게 크기가 좀 작습니다. 그 대신에 한 손에 쏙 들어오게끔 아주 심플하게, 어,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마이크에서 에코를 조절하는 게 아니고 요 수신기에서 에코를 조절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 불편한 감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아마 편안하게 에코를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신기는 이렇게 뒤에 C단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케이블 C단자를 이렇게 꽂게 되면 충전이 되는데요. 충전 불이, 배터리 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한번, 어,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포터블 앰프나 이런 곳에 간단하게 잭을 꼽고, 그리고 마이크에는 일 점 오 배터리, 에이에이 배터리 두 개를 극성에 맞게 밑에가 플러스입니다.
중간에 파워 버튼을 눌러주면 수신기가 이렇게 켜집니다. 처음에 구매하셨을 때는 아마 주파수가 맞춰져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액정도 켜지죠.
아, 셋, 테스팅. 하나, 하나, 둘. 아, 마이크를 시험 중입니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요 무선 마이크의 버튼을 짧게 한번 눌러주면 아, 아, 이렇게 뮤트 기능이 있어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짧게 눌러주면
아, 셋, 테스팅. 예, 소리가 잘 나고 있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에코 버튼 좌측 에코 버튼을 한번 살짝 눌러주면 이렇게 중간에 숫자가 바뀝니다. 한번 소리를 내볼게요. 에코, 에코가 들어갔나?
아, 셋, 테스팅. 하나, 하나, 둘. 아, 아. 무선 마이크를 시험 중입니다. 예, 에코를 지금 한 이 단계로 넣어준 상태입니다. 아, 하나, 둘. 에코 무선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한번 일 단계로 한번 해볼게요. 에코 버튼을 누르면 숫자가 바뀝니다. 사, 오, 육, 제로 상태로, 제로 상태입니다. 자,
아, 지금은 제로 상태입니다. 한번 일 단계를 한번 해볼게요. 아, 하나, 둘, 셋. 테스팅. 하나, 하나, 둘. 무선 마이크 에코를 넣어봤습니다. 한번 이 단계로 해볼게요. 아, 하나, 둘, 셋. 테, 테스팅. 하나, 무선 마이크를 시험 중입니다. 예, 하나, 둘, 셋. 테스팅. 하나, 하나, 둘.
다소 불편은 하겠지만, 아, 몸에 배면은 아마 편안하게, 어, 사용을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아, 다음은 그 주파수를 변경하는 방법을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변경인데요. 채널 변경은 이렇게 길게 버튼을 누르면 깜빡깜빡 거립니다. 그 원하는 버튼, 지금 칠 번으로 되어 있는데요. 음, 한번 바꿔볼게요. 칠 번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 눌러서 한번 십일 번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십일 번이 되어 있으면 깜빡깜빡 합니다. 길게 누르면, 수신기를 길게 누르면 깜빡깜빡 거립니다. 이때 아이알 창을 이렇게 마주대 줍니다. 그러면 주파수가 맞아서 십일 번으로 세팅이, 어, 자동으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아, 셋, 테스팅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테스팅 하나, 하나, 둘. 예, 아주 잘 맞았습니다. 아, 하나, 둘, 셋, 테스팅 하나, 하나, 둘.
길게 눌러서 깜빡일 때 버튼을 눌러서 지금은, 어, 십칠 번으로 한번 해볼게요. 십칠 번입니다. 이렇게 빨-, 빨갛게 깜빡깜빡 할 때 아이알을 접근시킵니다. 그러면 아마 세팅이 됐을 겁니다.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아, 셋, 테스팅 하나, 하나, 둘. 예, 무선 마이크, 무선 마이크, 어, 주파수 변경을 해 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확하게 한번 해볼게요. 아, 아.
주파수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수신기의 맨 하단에 버튼을 길게 눌러줍니다. 길게 눌러주면 깜빡깜빡 거립니다. 이때 원하는 채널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빨간 불이 깜빡깜빡 거릴 때 아이알을 이렇게 근접시키면 자동으로 세팅이 됩니다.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잘 됐나?
아, 셋 테스팅 하나, 둘, 셋 테스팅. 무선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아, 아, 하나, 둘, 셋 테스팅 하나. 세운청계상가 신안전자 김실장이 새로 나온 에이치에스 이엠 육십육 어, 에코 기능 무선 마이크를 어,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